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 오늘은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수술비 보험하면 보험왕, 보험왕 하면 수술비 보험인데요. 가입자가 말하는 수술비보험 꼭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7시 19분입니다. 그런데 요일 아시죠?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밤에 빠밤. 네. 자, 불타는 금요일, 신나는 금요일. 금요일 정말 좋잖아요. 왜냐? 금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2박 3일로 어디로 놀러 가신 분들 많이 있고, 요즘에는 코로나가 풀리다 보니까 해외로 많이 놀러 가시더라고요. 여름 휴가 계획, 바캉스 계획 잘 하고 계신가요? 잘 계획하고 계신가요? 저 보험왕도 언제든지 또 이렇게 회사에서 또 붙여주야 또 월화수목 금금금 항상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우리가 휴가 계획이 있으시고 아니면 해외든 바캉스든 어디 있든 간에 저 보험왕이 함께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 사고가 안 나오면 다행이겠지만 어떤 일이든 간에 사고가 일어나면 저 보험왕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특히 지방에 놀러 가는데 사고가 나서 병원에 치료받으신 분들, 나중에 서류 때문에 다시 뭐 서울에 사시는데 왔다 갔다 지방까지 그 서류 때문에 갈 수 없잖아요. 한 방에 갔을 때 우리 바쁜 현대인들 정말 시간이 바쁘신데 그럴 때 완벽하게 서류를 준비하셔서 보험금을 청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려면 제대로 된 관리자, 그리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문 닫는 관리자보다는 항상 24시간 부철주야 언제든지 위급할 때 전화해서 정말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관리자, 그런 설계사를 만나서 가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잠깐 깨알 같은 자랑 좀 했어요. 자, 눈꽃 낭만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기웅기님, 아, 우리 기웅기님 진짜 오랜만이시세요. 네, 저는 기웅기님 한번 언제 들어오시나 생각했었는데 이거 좀 배신할 줄 알았는데 배신 안 하고 또 이렇게 오랜만에 들어오셨네요. 요즘에 왜 안 들어오세요? 1번 문제 낼게요. 시간이 바빴다. 두 번째, 우리 보험왕 질렸다. 세 번째, 별로 내용이 좋지가 않다. 네 번째, 다른 유튜버들이 좀 더 괜찮다. 다섯 번째, 밉상이어서. <laughs> 여섯 번째, 네, 이 다섯 번 중에 오지선달. 네. 바빴다고 1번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포켓 몸빵님 안녕하세요. 불금인데 퇴근 안 하시고 열일하시네요. 지금 7시밖에 안 됐어요. 저 보험왕은 10시, 11시, 12시 늦게까지 일하고 갑니다. 그만큼 문의가 많이 오고 정말 많이 바쁘거든요. 특히 7월달에 핫 이슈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H손보 운전자보험, 예, 자부상 80만원까지 가입이 되고 워낙 저렴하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는 L사생명 재가급여예요. 이번 달 말일까지만 판매가 되고 지나면 정말로 상품이 축소가 많이 되다 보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고요. 네, 세 번째는 어떤 보험이냐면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던 N사 치아보험이 보험료가 20% 인상이 되고 보철치료가 무제한에서 연간 3개로 바뀐다. 자, 이번에 중요한 게 뭐냐면 수술비 보험. 저 보험왕이 추천해 준 게 아니고 가입자가 꼭 필요하다는 이 수술비 보험, 왜 가입자가 꼭 필요하고 추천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네. 위례 대장님, 수술비 보험은 약관의 해석이 중요하니 담당 설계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은 매우 중요하고요. 담당 설계사가 보상을 못 받는 것도 요리조리 잘 해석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저 보험왕이 실제로 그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약관 해석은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작성자 불이익 원칙에 의해서 계약자한테 유리하게끔 해석이 돼야 되는데, 보험회사는 절대 그렇게 해서 주지가 않고요. 자기네도 유리하게끔 해석을 해준다는 겁니다. 자, 김니김니님 안녕하세요. DB 새로운 33355 상품도 종수술비 저렴한가요? 네, 많이 저렴합니다. 345, 355 매우 저렴한데요. N사 9패스와 더블 9패스와 비교하니까 보험료가 농협이 좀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올리기는 해야 되는데 농협이 더 저렴하니까 제가 또 이렇게 하여튼 그렇습니다. 반짝편님 안녕하세요. 불타는 금요일이네요. 유후! 네, 불타는 금요일. 네, 재밌게 노시고요. 그리고 정말 황금 같은 주말 풍요로운 가족과 함께 정말 좋은 나들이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반짝반짝 별님, 저 내일 건강검진해요. 전 수술비 가입해서 든든해요. 아, 그러세요? 네. 일단은 뭐 건강검진하면 뭐 여성인지 남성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위나 대장내시경, 특히 여성분이라면 유방이나 자궁 쪽 많이 검사하실 것 같은데요. 아무 일 없기를 바라시고요. 또 뭐 용종이나 폴립 있다 그러면 수술비 보험에서도 나오니까, 물론 안 나오기를 바라야겠지만 나오면 이왕 가입한 보험에서 많이 보상 혜택 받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 보험왕이 수술비 보험, 특히 여성분들이 정말 꼭 필요한 이유, 가입자가 정말 추천하는 베스트 1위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빨간머리 이모님, 어르신들은 질병수술비 보험 필수라 생각합니다. 뭐 그건 그거예요. 왜냐면 일단은 질병수술비 같은 경우는 절제, 절단 등의 조작만 있으면 모두 다 보장이 되잖아요. 뭐 건강검진, 그리고 미용 목적, 검진 목적은 보장이 안 되지만 그 외에는 치료 목적으로 모두 다 보상이 되고 흡입 천자는 안 되는 대신에, 그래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다 보니까 요즘에 수술비 보험이 선택 아닌 필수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아빠님, 그런데 농협 수술비 보험 엄청 축소되던데 어떻게 축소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 어린이 보험, 아니, 그 N사 수술비 보험이 어떻게 축소가 되냐면요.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여기 보시면요. N사 수술비 보험이 일단은 질병수술비 1호종 수술비가 가입금액이 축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급여, 비급여 차등 없고 연간 없이요. 매회 반복적으로 보장이 가능한데요. 어린이 보험이나 성인보험 모두 다 1200만원까지 보장이 가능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빠바바밤 언제부터요? 8월 1일부터 전 연령이 600만원으로 하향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은 지금 현재 1종이 40만원, 거의 잘 나간다는 D사나 여러 군데가 지금 20만원 축소가 된 지 꽤 됐어요. 그런데 40만원 보장이 됐던 게 다음 달 8월 달부터는 반구자, 그래서 20만원 내려가고요. 2종 같은 경우도 122, 60만원, 3종도 200만원이 100만원, 4종도 400만원이 200만원, 5종 같은 경우도 1200만원이 600만원 내려가다 보니까 정말 많이 내려가요. 그래서 저 보험왕이 과감하게 7월달 내에는 치아보험이든 수술비 보험이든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자자자자자자 농협수술비 보험 이쪽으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정우 엄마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들이 저녁 준비하면서 라방 보고 있어요. 보험왕님 라방 보면 긍정적인 에너지 받는 것 같아서 힘이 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정우 엄마님. 저 보험왕이 자 가자, 자 기드릴게요. 아, 자 저녁 맛있게 하시고 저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 자 텐션 가자. 자 내일 로또 사세요. 로또. 내일 분명히 복권 당첨될 겁니다. 최소한 4등 5등은 나올 거예요. 자, 정우 엄마님, 라이나 수술비는 끝났나요? 아, 라이나 수술비요 끝나진 않았고요. 이번 달 다시 판매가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제가 간추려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특히 여성분들은 무지외반증 무려 920만원 보장이 가능합니다. 자, 오렌지 꺼님, 저녁 먹는데 알람이 히히. 친구가 왜 보험을 보냐고 옆에서 웃어요. 친구도 구독시킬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분들, 네, 우리 오렌지건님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주시고 많이 좀 사주시고요. 그리고 보험 방송하면 저 보험왕 채널 구독해주시고 많이 광고해주세요. 아시겠죠? 조만간 제가 보험왕이 한번 이벤트성으로 뭐 커피 쿠폰이나 케이크 쿠폰 한번 이벤트성으로 날릴 테니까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눈사랑님, 농협 수술비가 또 줄어드나요? 예, 맞아요. 아유, 8월달부터 수술비가 축소가 되니까 그 전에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600은 너무 적어요. 그렇겠죠. 지금 이제 1200인데 600이면 2분의 1로 줄어들다 보니까 이번 달 여유가 되시면 7월달 전에 미리미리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운가님, 라이나 생명 재가급여, 농협 치아보험, 수술비보험 죄다 축소가 되는군요. 네, 일단은 7월, 오늘이 7월 8일이고 내일 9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2주차니까 3주 남았습니다. 3주 전에 재가급여든 내가 뭐 치아보험이든 수술비 보험이든 본인 입맛에 맞게끔 모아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EMH님, 저 무지외반증 가입했어요. 1년 후에 수술하면 920만원 받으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EMH님 정말 나중에 돈 버는 겁니다. 근데 참고로 무지외반증 정말 아프대요. <laughs> 제가 겁드리는 건 아니고 정말 아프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픈 만큼 성숙한 건 아니지만 아픈 만큼 돈이 되면 좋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무지외반증 플랜 이것도 나쁘지가 않다. 자, 더 퓨처님, 어이? 8월부터 또 줄어드는 겁니까? 6월에 가입할 거 후회하고 있었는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는 거죠? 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좋은 시기, 아직 3주간, 아직 신에게는 3주란 시간이 있습니다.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자, 주성철님, 수술비 요즘에는 어디 회사가 좋은 건가요? N사와 D사, 그리고 H사 그레이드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내고향님, 일단은 보험사마다 수술비는 축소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손해율 때문에요. 아무래도 그렇죠. 왜냐면 엄청난 손해율 때문에 수술비 보험은 저 보험왕이 예전부터 누누이 설명드렸잖아요. 수술비 보험은 점차 안 좋아지고 진단비는 점차 좋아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비 보험 같은 경우는 점차 좋아지기 때문에 안 좋아지기 때문에 미리미리 가입을 하는 사람이 위너고요. 진단비는 나중에 가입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병력이 있던가 나이가 들면 보험료가 비싸다 보니까 진단금도 여유가 될 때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너구리 다리님 안녕하세요. 아유, 너구리 한 마리 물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어공주님, 보험왕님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저도 열심히 살고 싶어지거든요. 제 삶의 멘토세요. 네, 아유, 아, 왜 그래요? 민망하게. 아유, 멘토세요. 아유, 진짜 멘토. 아유, 진짜 왜 그래 민망하게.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인어공주님, 네, 정말 우리 인어공주님처럼 정말 마음도 이쁘시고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얘기 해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저 보험왕도 인어공주님이 정말 바라는 대로 정말 열심히 살고 롤 모델이 되도록 멘토가 되도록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구리다리님, 60세 어머님은 수술비 보장 괜찮은데 들어갈 수 있는 거죠? 60세까지는 괜찮게 들어가요. 61세부터 많은 금액이 깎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61세 때 전에 60대 때 좋은 상품 많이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인어 공주님, 힘드실 때도 있으실 것 같은데 항상 밝은 모습 대단하세요. <laughs> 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네, 저 보험왕도 물론 일하다가 같이 그만둔 설계사님들, 옆에 팀장님들, 정말 우리 정의의 멤버도 있는데 작년에 금소법으로 몇 명이 금소법 때문에 우르르 나갔어요. 그럴 때도 좀 많이 힘들기도 하고, 또 정말 머릿속에 좋은 컨텐츠가 생각이 안 날 때, 좋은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못 올릴 때, 그 좋은 영상 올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뭐 악성 댓글 남길 때 물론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런데 일단은 제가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제가 무너지면 저희 팀장들, 그 집에 있는 저희 가족들이 걱정하고 같이 근심 걱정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무너지면 안 될 것 같고요. 멘탈, 그러니까 저는 안 좋은 건 빨리 잊어버려요. 좋은 것만, 긍정적인 것만 좋게 생각을 하지 안 좋은 거, 저도 아직까지 40대 초반입니다. 뭐 내 나이가 어때서, 네, 40대 초반이지만 일단은 뭐 아직 인생 절반 채 안 살았잖아요. 절반 이상 살 건데 인생은 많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있지만 인생 짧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기억만, 좋은 생각만 많이 하려고 하고요. 스트레스 받아봤자 저만 피곤하고 또 정말 제 몸이 피곤해요. 항상 긍정적으로 좋게 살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저 보험왕 요즘에 디스하고 왜 저러냐 뭐 그런 사람도 있는데 예전에 막 대꾸하고 싶고 억울하고, 근데 지금 그냥 무시해버려요. 왜냐? 아유, 저 사람들이 나를 헐뜯고 나를 비방하는 이유가 뭐 배 아프거나 불어서 그런 거 아니겠냐 뭐 생각을 하고, 저 사람들도 보면 참 불쌍하더라고요. 실력으로서 좋은 내용으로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한테 알리면 다 복이 오고 부메랑처럼 다시 돌아올 텐데, 본인이 욕하고 인성 안 좋은 거 대놓고 얘기하면 다 구독자들도 다 인성이 안 좋다고 소문납니다. 그래서 뭐 저희 유튜브에 영상 올려드리지만 이 바닥 되게 좁아요. 보험바닥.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뭐 누구를 비방하지 않고 제 일만, 그리고 제가 앞만 보고 그 다음에 일방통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입자가 꼭 필요한 수술비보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 보험왕이 일단은 수술비보험 가입할 때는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뭐 종수술비, 그 다음에 우리가 특정 엔드 수술비 요런 식으로 많이 가입을 하잖아요. 근데 질병수술비까지는 대충 알 것 같아. 질병하면 모든 수술이 나온다는 거. 근데 종수술비 같은 경우는 보장 내용도 모르겠고 어디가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모르는 분들 많이 있어요. 저 보험왕이 종수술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쩔 때 어떻게 보장이 되고, 수술비 보험 원하는 사람들 두 분류가 있어요. 정말 좋아하는 사람, 실비가 있기 때문에 수술비 보험보다 진단비 보험은 좋고 수술비 보험은 쓰레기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저 보험왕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안다고 보험도 정말 많이 받아본 사람이 안 수술비 보험. 일단 많은 매니아층이 있는데요. 수술비 보험 왜 좋아하는지 그 매력, 치명적 이유에 대해서 저 보험왕과 함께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포렌샤이님, 그래요. 내일 하기도 바쁜데 남일 참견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맞아요. 일단은 어휴, 저도 제 일이 너무 지금 문의가 오고 상담 다 못해서 바쁜데, 아유, 딴 사람 뭐 어떻게 욕하든 말든 신경 안 씁니다. 지금 이제 귀찮아요, 만사. 네. 자, 이동훈님, 30대도 수술비 가입해야 할까요? 당연하죠. 20대 분들도 하고 30대 분들도 하셔야죠. 어떤 나이는 있고 어떤 나이에는 없고 그게 아니에요. 공통적으로 다 필요합니다. 수술비 보험요. 자, 그러면 수술비보험 저 보험왕과 함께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우리 전 국민의 같은 공통사 유행어 휘리를 뿅. 네, 자, 여기 보시면요. 일단은 1종부터 5종, 우리가 질병수술비나 종수술비 많이 가입을 하잖아요. 특히 종수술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1종부터 5종까지가 있어요. 회사마다 조금씩은 틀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종수술비 가입할 때 저 보험왕이 뭐라고 했죠? 먼저 매회 보장이 되는 쪽으로 가입을 하라고 했어요. 매회. 네. 두 번째는 1번 매회. 두 번째는 보장 한도가 높은 쪽, 한도 높은 쪽. 네. 세 번째는 뭐라고 했죠? 생보약관을 쓰는 쪽. 예, 생보약관. 근데 생명보험사는 당연히 생명보험사니까 생명보험 약관을 쓰겠죠? 그래서 요런 쪽으로 가입을 하는 회사 쪽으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1종을 가장 많이 하는데요. 일단은 대표적인 질병이 자궁 내막증, 소파술, 아니면 치질이나 치루, 아니면 치핵, 뭐 근모수술, 요런 거 은근히 많이 하고요. 이거 아니더라도 탈장 근본술, 아니면 자궁 근종, 그 다음에 편도 절제. 근데 이제 자궁 근종 절제술 같은 경우는 회사마다 틀려요. 어디 회사는 2종에서 보장이 되고 어디 회사는 1종에서 보장이 되고요. 네. 그래서 이건 예시표니까 그냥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백내장 근본술, 요실금, 제왕절개, 뭐 중이염 수술, 요런 거 다 1종에 포함이 된다. 1종은 요즘에는 거의 다 20만원으로 가입이 됩니다. 물론 N사 같은 경우는 1종에서 40만원, 한도가 좀 높긴 하지만요. 자, 2종 같은 경우는 대장 용종이에요. 위용종이나 뭐 관절염, 절개술, 아니면 전립선 절제술, 자궁 내막증, 복강경 절제술, 아니면 맹장, 아니면 담석 레이저, 중이염, 내시경 위용종, 망막박리, 복막염, 골수염, 이런 게 2종에 포함이 되겠네요. 자, 3종 같은 경우는 점점 이제 심해지는 거예요. 협심증 스텐트 삽입술, 뭐 뇌출혈, 뭐 경피적이겠죠. 아니면은 급성심근경색, 아니면 뇌이관, 뭐 위궤양, 뭐 암수술, 요런 게 다 3종에 포함이 되고요. 자, 4종 같은 경우는 위절제, 심장 절개, 봉합술, 아니면 기관지 관열, 폐관열, 아니면 식도 이단술, 소장 절제술, 결장, 아니면 직장, 아니면 신장 절제술, 척수 종양 적출술, 뭐 관열이죠. 종수술비 같은 경우는 관열과 비관열이 구분되어 있어요. 비관열은 카테터 내시경 신의료기술, 그리고 나머지는 육안으로서 수술하는 게 거의 다 관여수술이다. 이렇게 한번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5종 같은 경우는 가장 심한 거죠. 뭐 암 근치술, 뭐 심장수술, 심방, 심실, 중격, 결손, 아니면 간장, 췌장, 심장, 폐이식 요런 게 포함이 되고요. 아니면 관상동맥 우회술, 대동맥, 대정맥, 폐동맥, 광동맥, 관여수술 요런 게 거의 다 5종까지 보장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눈꽃 낭만님, 우리 보험왕님은 남 험담하지 않고 보험에 대해 진심을 담아 설명해 주시니 장난처럼 방송 안에서 그게 좋아요. 응원합니다. 장난처럼 이렇게 <laughs> 좀 하긴 하는데, 네. 근데 일단은 저 보험왕은 재밌게 유튜브를 찍으려고 해요. 근데 실수 없지 않고 정말 진중하면서 좋은 내용들로 보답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모범택시님. 아, 모범택시님 좀 오랜만에 들어오셨네요. 감사 말씀드리고요. 제가 보험은 상담을 어떻게 해요? 일단 저 보험왕 여기 있죠. 010-3739-3845 여기나 아니면은 채널 카카오 플러스 친구 보험왕 추가하셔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급여 L사생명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포레인샤이님, 매회 지급 1종부터 3종 한도 높은 회사 생명약관 쓰는 회사 쪽으로 꼭 체크하고 가입하겠습니다. 아우, 이렇게 요약정리 간단하게 해주셔서 감사 말씀 드립니다. 낭만고양이님, 관열과 비관열은 종수술비 4종 5종에 해당, 뭐 거의 그렇게 포함이 되겠죠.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관열, 비관열, 그 다음에 N대 수술비는 관열, 비관열 구분이 없고요. 질병 코드로 나간다. 그리고 종수술비 같은 경우는 관열, 비관열 수술 방식에 따라 틀리다. 요런 부분들 좀 주의 있게 보시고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 보험왕이 일단은 요런 부분 같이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일단 여기 보시면 가장 많이 지급 건수를 기록한 수술비보험. 수술비보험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얼마나 어느 부분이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 점쟁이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 통계치에 의해서 가장 많이 하는 지급 건수 7개를 한번 뽑아봤어요. 아무래도 50대, 60대 부동의 1위는 백내장이겠죠. 그래서 2위는 이제 용종제거술이에요. 거의 다 건강검진. 아까 전에 어떤 분 뭐 건강검진 한다고 했는데 요런 거 위나 대장내시경 검진할 때 요럴 때 좀 보장을 많이 받을 수 있고요. 3위 같은 경우는 인공관절 치환술, 4위는 체외 충격파 세석술, 네, 그리고 5위는 갑상선 종양 고주파 제거술, 6위는 발정술, 이런 거는 피인 제거술입니다. 이게 이제 무지외반증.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담낭 절제술을 은근히 많이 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7가지 뽑아봐서 요런 쪽으로 특화되고 이런 쪽으로 수술비 많이 나온 쪽으로 저 보험왕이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스페이스 S님, 보험왕이 찐팬입니다. 수술비 보험하면 보험왕, DB 수술비 보험 문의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드려요. 네, 감사드리고, 저 보험왕이 수술비 쪽 50대, 60대 부동의 1위부터 7위까지 좀 많이 하는 쪽으로, 그리고 보장 금액이 큰 쪽으로 많이 추천해 드릴 거예요. 제가 바로 설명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모범 택시님, 보험왕님 종수술비와 엔드수술비 겸용으로 가입했는데 괜찮은지요? 여유가 있으시면 같이 가입하면 좋고, 부담되시면 종수술비랑 질병수술비만 가입해도 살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일단은 뭐 잘 가입하셨어요. 보험료가 얼마쯤 나오나요? 보험료가 뭐 저렴하면 괜찮은데 KB로 했습니다. KB. 혹시 작년에 했나요? 두 줄기 나왔을 때 그때 괜찮고요. 그때 이후로는 솔직히 큰 메리트는 없어요. <laughs> K사가. 네. 자, 그러면은 수술비 보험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많이 한 수술, 백내장. 일단 백내장은 다들 아실 거예요. 가입 금액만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양안 백내장 수술제는 280만원. 요즘에는 그 뉴스나 아니면은 많은 유튜버들이 올려드렸잖아요. 우리 백내장으로 인해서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많이 하는데요. 입원 시 6시간 있으면 입원으로 간주해서 5천만원이나 1억 한도 내에서 실손보험 뭐 1200이든 1400이든 강남바닥에서 부르는 게 가격이 다초점 렌즈 삽입술 많은 사람들이 보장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제 법원 판례에서는 6시간이 안 되면 통원비로 줘라. 6시간이 지나면 일단 입원으로 간주해서 보상이 된다고 얘기해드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백내장 같은 경우는 솔직히 6시간 동안 수술 안 하거든요. 1시간도 안 끝나요. 그래서 실손보험으로 보장받기 힘들기 때문에 요즘에는 백내장 수술비로 요런 뭐 A사 아니면 B사, C사로 해서 500만원, 600만원 받을 수 있는 플랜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유튜브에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한쪽 당 140만원, 두 쪽으로 해서 280만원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백내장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용종 제거예요. 용종은 솔직히 타사보다는 가입 금액이 적긴 한데요. 대장이든 위용종이든 어디든 간에 60만원씩 보장이 된다. 네, 그 다음에 악성 근치, 그래서 악성 신생물 같은 경우는 600만원 나온다. 네, 한 번에 쑥 훑고 지나갈게요. 이 악성 신생물, 악성 신생물 근치 수술이에요. 요런 걸로 인해서 일단은 심한 통증에서 체중 감소나 피로, 발열이 있는데요. 일단 완전히 암을 절제하려고 시도하는 수술이에요. 그래서 질환을 완전히 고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수술이다. 이럴 때는 1000만원씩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성분들이 좀 많이 하는 거, 인공관절, 퇴행성, 그리고 요걸로 인해서 양쪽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 하면 520만원, 한쪽만 하면 260만원이다. 근데 솔직히 뭐 눈도 그렇고 관절도 그렇고 한쪽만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두 쪽 다 같이 하면 520만원 나온다. 다음은 작년에 엄청 인기를 끌었던 갑상선 종양 고주파 제거술이에요. 갑상선은 솔직히 누구나 다 조금씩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갑상선 종양 고주파 제거술하면 총 260만원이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체외 충격파는 160만원씩 높은 금액으로 보장이 된다. 자, 다음은 담낭 절제술. 일단은 300만원까지 통 크게 보장이 되고요. 이거는 담낭 절제술로 하면 통 크게 우리 종수입에서 성인 주요에서 100만원, 50만원 이렇게 나오고 밑에도 나와서 300만원까지 보장이 가능하다. 다음은 무지외반증이에요. 특히 여성분들이 실 많이 신으면 여기 엄지발가락이 좀 이렇게 툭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엄지발가락을 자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덜너덜해지면 그렇게 해서 여기를 뼈를 이게 좀 이게 제거를 해서 일자 부목이나 철심을 받고 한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철심 박을 뺄 때도 또 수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쪽 지금 520만원, 그다음 한쪽 260, 또 한쪽 260, 인공관절 치환술처럼 다 합쳐서 520만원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철심을 받다가 나중에 당연히 몇 년 후에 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역시 양쪽 발 핀 제거술하면 400만원까지 보장이 된다. 한쪽이 200만원이겠죠. 200만원 플러스 200만원. 합의 400만원까지 보장이 되고요. 하지정맥류, 특히 여성분들이 치마나 입을 때도 이렇게 하지정맥류 정말 심하게 나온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시술이나 수술해서 좀 약하게 이럴 때는 양쪽 다리 합치면 80만원, 한쪽 당 40만원씩 보장이 된다. 다음은 추간판 경피적 경막 외 신경 성형술이에요. 그래서 카테터 이용인데요. 이렇게 하면 회당 수술 시 회당 60만원까지 보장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L사생명이나 아니면 그 외에 타사로 저희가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쪽으로 가입을 하셔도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원필 루피님, N대 수술비보다 종수술비가 더 괜찮은 건가요? 보장 범위나 이런 부분에서는 1호종 수술비가 더 좋고요. 하지만 뭐 암, 뇌, 심 이런 2대 질병에 좀 높은 한도로 받기를 원한다. 그러면 N대 수술비가 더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본택시님, 두 가지 다 가입하는 것이 서로 상쇄 효과가 있다고 해서 저는 겸용해서 가입했습니다. 여유가 되면 두 개 다 같이 가입하면 좋죠. N대 수술비를 하나 넣으면 보험료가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보험료가 좀 부담이 안 된다고 하면 다 같이 가입하는 게 정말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 보험왕 가입자가 선정한 가입자가 꼭 필요한 보험 대망의 1위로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이거 말고도 수술비 보험 정말 많은데 일단은 수술비 보험 같은 경우는 회당 반복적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게 큰 장점, 두 번째는 저렴하다는 거, 세 번째 암내심보다 수술, 시술, 레이저, 냉동, 그 다음에 뭐 냉동 응고술, 전기 소작술 요런 걸로 인해서 시술할 확률이 매우 높은 시술, 수술, 자잘한 질병부터 중대 질병까지 모두 다 보장이 되는 수술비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되는 꼭 필요한 치명적 이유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오늘 라이브 방송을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저 보험왕 월화수목 금금금 토요일날 일요일날에도 출근할 거고 라이브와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